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정보방 입장 문의는 영상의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하시길 바라며 캡틴과 함께 슬기로운 토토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NPB 요코하마 요미우리. 요코하마 트레버 바우어 일 승 일 점 이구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NPB 데뷔전이었던 삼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칠 안타 구 삼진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바우어는 그야말로 클래스가 다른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일명 기어 체인지의 효과는 이번 경기에서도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듯. 토요일 경기에서 홈런 다섯 발 포함 십칠 점을 올린 디너의 타선은 이틀 연속 보여준 놀라운 파괴력이 과연 니가타에서도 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일단 이 팀의 타선은 지방 구장 득점력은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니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미우라 다이스케 감독에게 주어진 최대 문제는 과연 이기고 있을 때 칠 회에 누굴 마운드에 등판시키느냐일 것입니다. 요미우리 토고 쇼세이 삼 승 일 패 이 점 칠팔 카드로 연패 저지를 노립니다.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토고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사 실점으로 투구 내용이 나빠진 상황입니다. 금년 디너 상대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지방 구장에서도 강하긴 하지만 일단 최근 부진을 벗어나는 게 급선무다. 일요일 경기에서 타카하시 히로토 상대로 칠 회 초 터진 오호시로 타쿠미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요미우리의 타선은 홈을 나가자마자 페이스가 떨어지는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작년 니가타 경기에선 디너 상대로 일 삼으로 패배한 전력도 있습니다. 삼 경기 연속 팔 회 말에 망가진 불펜은 이제 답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코멘트. 바우어 상대로 요미우리 타선이 득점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그야말로 뜬금포뿐일 것입니다. 그런 나카타 쇼의 부재가 이런 때는 아프게 작용할 듯. 토고가 디너에게 강하고 지방 구장에서 잘 던지는 투수인 건 사실이지만 최근의 투구 내용은 좋지 않고 디너는 니가타 원정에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디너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요코하마 승. 핸디 요코하마 승. 유오 언더. NPB 주니치 히로시마. 주니치 후쿠타니 코지 이 승 일 패 사 점 일팔을 내세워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일 한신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후쿠타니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지방구장이라는 점에서 후쿠타니가 편하게 던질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아카호시에게 막혀있다가 또 요미우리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이 점을 득점한 주니치의 타선은 삼 경기 연속 팔 회 말에 결승점을 뽑는 저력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히로시마 상대로도 이 점은 큰 강점이 될 수 있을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어떻게든 물량 셋업이 통하고 있습니다. 히로시마 토코다 히로키 이 승 일 점 육칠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디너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토코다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의 호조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주니치를 만나는 건 이 년 만에 처음인데 지방 구장에서도 잘 던져본 경험이 있다는 점이 토코다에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요일 경기에서 완봉패를 당했던 히로시마의 타선은 삼 일간의 휴식 동안 어떻게든 팀을 추스려야 합니다. 이 팀의 타선은 홈보다 원정 타격이 더 안 좋은 문제가 있는 편. 최근 와르르 무너지고 있는 불펜은 분명 주니치의 그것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코멘트. 기후 구장에서 경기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양팀의 선발 투수는 투수전을 펼칠 가능성이 꽤 있는 편입니다. 결국 변수는 불펜이 될 듯? 하지만 히로시마는 원정 타격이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이고 무엇보다 불펜의 안정감은 주니치의 그것보다 떨어지는 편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주니치 승. 핸디 주니치 승. 유오 언더. NPB 한신 야쿠르트. 한신. 무라카미 쇼키 이 승 영 점 영영 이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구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팔 이닝 이 안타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무라카미는 이십오 이닝 무실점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토 일요일 모두 선발 준비를 하다가 밀린 상황인데 차라리 이동일이 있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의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금요일 경기에서 홈런 세 발로 오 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어찌됐든 기분 좋게 홈으로 돌아왔다는 게 고무적입니다. 최근 홈 타격이 좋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할 듯. 막강한 불펜은 휴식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야쿠르트 요시무라 코지로 일 승 일 패 사 점 칠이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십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프로 첫 승을 거둔 요시무라는 한신을 계속 만나게 되는 셈입니다. 다만 일요일 등판 예정이었다가 슬라이드 된 것이기 때문에 컨디션 문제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디너의 투수진 상대로 칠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타격감이 올라온 채로 코시엔으로 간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특히 중심 타선의 홈런포가 터져주느냐가 관건이 될 듯. 강력한 승리조에 비해 그 외의 투수들이 부진한 건 시리즈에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코멘트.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모두 슬라이드 등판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시무라는 데뷔 첫 슬라이드 등판이라는 변수가 있는 편. 유독 요시무라가 한신 상대로 좋은 투구를 하고 있긴 한데 무라카미도 홈이라는 강점이 있고 불펜의 안정감은 한신이 조금 더 낫다. 투수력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한신승. 핸디 한신승. 유오 언더. NPB 라쿠텐 오릭스.
라쿠텐 하야카와 타카히사 일 승 이 패 일 점 오사가 일 군 복귀전을 치릅니다. 이십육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하야카와는 실책이 나오자마자 와르르 무너져 버린 바 있습니다. 오릭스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해내긴 했지만 홈에선 부진하다는 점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코너 메네즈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라쿠텐의 타선은 그 이 점마저도 타점이 제로인 상대의 실책으로 나온 점수라는 게 문제다. 타격의 기복이 극도로 심하다는 건 계산되는 경기를 할 수 없다는 이야기. 신인의 승리를 또 날려버린 스즈키 소라와 미야모리 사토시는 작년에 그 투수들과 완전히 다른 이 군급 투수 같습니다. 오릭스 미야기 히로야 삼 승 이 점 삼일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합니다. 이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팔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미야기는 늦은 출발에도 불구하고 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라쿠텐 상대로 이 승 삼 패 삼 점 영칠로 투구가 아쉬웠는데 전반기라면 원정에서 강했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요자와 아오야마 상대로 스윈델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그야말로 사 점 버팔로스의 페이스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세이부의 불펜 상대로 급격하게 타격이 식어버린 게 아쉬운 부분. 결승점을 내준 아베 쇼타는 아무래도 승부처에서 등판시켰다간 계속 경기를 날려버릴 것 같습니다. 코멘트. 하야카와는 상성을 많이 타는 투수. 홈에서 오릭스를 만난다면 호투를 기대하기 어려운 게 엄연한 현실일 듯. 반면 미야기는 라쿠텐 상대로 원정에서 전반기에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고 최근에 라쿠텐은 좌완 투수 상대로 도통 장타를 뽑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오릭스 승, 핸디 오릭스 승, 유오버, NPB 세이부 치바롯데, 세이부, 이마이 타츠야 삼 승 일 점 삼삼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팔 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칠 볼넷 노히트 노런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이마이는 원정의 부진을 홈에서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치바 롯데 상대로는 오미야에서 완봉 투구를 해내기도 했고 홈이라는 점도 이마이에게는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오릭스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오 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기분 좋게 홈으로 돌아왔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혼자서 동점타와 역전타를 모두 만들면서 사 타점을 올린 와카바야시 나오토는 일요일 경기의 히어로일 듯. 그렇지만 임시 마무리인 아오야마 미나토의 실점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치바 롯데 타네이치 아츠키 이 승 이 패 일 점 사영과 슬라이드 선발 등판에 나섭니다. 삼십 일 오릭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타네이치는 홈과 원정의 괴리가 조금 있는 편. 특히 돔 구장에서 투구가 흔들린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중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히가시야마 상대로 삼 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홈에서 떨어진 집중력을 원정에서 살려내느냐가 관건입니다. 문제는 원정 타격이 홈에 비해서 영 떨어진다는 것. 그래도 엄청나게 지친 불펜에게 일 회 휴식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코멘트. 홈 경기의 이마이는 상당히 공략하기 힘든 투수.
원정에서 부진한 치바 롯데 타선이 고전할 가능성이 높은 편. 타네이치의 투구는 최소한 사, 오 이닝은 위력적이긴 하지만 돔구장이라는 변수가 있고 최근 치바 롯데의 불펜은 은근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세이부 역시 불펜이 문제긴 하지만 이마이는 기본적으로 이닝 소화가 되는 투수. 홈의 이점을 가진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세이부 승. 핸디 세이부 승. 유오 언더. NPB 소프트뱅크 니혼햄. 소프트뱅크. 오제키 토모히사 일 승 삼 패 일 점 구칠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구 삼진 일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던 오제키는 제구가 조금씩 돌아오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지방 구장 경기에 대단히 강한 투수라는 점이 이번 경기에 기대치를 높이는 포인트. 토요일 경기에서 치바 롯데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야나기타의 이 홈런 포함 육 점을 득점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좋은 분위기를 안고 주중 시리즈에 임한다는 게 장점입니다. 쿠마모토 방문은 이천십구 년 이후 처음인데 홈 지방 구장 연패가 일단 끝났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막강한 불펜은 분명 우위를 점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니혼햄 이토 히로미 일 승 삼 패 사 점 칠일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일 세이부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토는 드디어 제구가 잡히니 좋은 결과가 나온 바 있습니다. 소프트뱅크 상대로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야외구장 경기에 기복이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쇼지코세이에게 막혀있다가 라쿠텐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아리엘 마르티네즈의 동점 홈런 포함 삼 점을 득점한 니폰햄의 타선은 젊은 팀 특유의 분위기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모든 실책이 실점으로 연결되는 세밀한 야구가 안되는 문제가 계속 이어지는 중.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어찌어찌 제 몫은 해내고 있습니다. 코멘트. 양팀 모두 분위기는 꽤 좋은 상태. 특히 니폰햄은 탈꼴찌가 크게 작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제키는 지방 구장에서 대단히 강한 투수인 반면 이토는 야외 구장에서 조금은 아쉬움이 있는 편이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조금씩 살아나고 있고 이토가 좌타자에게 약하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중요 변수가 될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소프트뱅크 승. 핸디 소프트뱅크 승. 유오 언더. 케이비오 엘지 키움. 엘지. 애덤 플럿코 오 승 일 점 사구를 내세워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 일 엔씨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플럿코는 홈런 한 발을 제외하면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과시한 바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 상당한 강점이 있고 키움 원정의 호투를 고려한다면 쾌투를 이어갈 여지가 많은 편. 일요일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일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오히려 우천 취소가 큰 도움이 된 형국입니다. 특히 작전 야구가 사라졌다는 점이 이 팀의 무서움을 더해주고 있는 중.
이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역시 비가 큰 도움이 된 듯합니다. 키움 아리엘 후라도 삼 승 삼 패 이 점 칠 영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삼 일 삼성 원정에서 팔 이닝 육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후라도는 갈수록 좋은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엘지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한 달 만에 재대결이 원정이라는 게 문제. 일요일 경기에서 송영진 상대로 육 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이후 에스에스지의 불펜 상대로 단 일 점도 뽑아내지 못한 게 결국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근 나오는 원정 부진은 이번 시리즈 내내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 육 이닝 동안 통안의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다시금 문제점이 도지고 있습니다. 코멘트. 엘지는 어린이날 매치에서 대승을 거둔 반면 키움은 시리즈 스윕 패배를 당했습니다. 특히 키움의 경우 선발들이 모두 무너졌다는 게 아픈 부분. 후라도가 최근 좋은 투구를 해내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엘지의 타격을 이겨내기엔 무리가 있고 플럿코는 홈에서 충분히 호투를 해낼 수 있는 투수. 불펜 역시 엘지가 오 위를 점유 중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엘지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엘지 승. 유오 칠 점 오 오버. 케이비오 롯데 두산. 롯데. 댄 스트레일리 이 패 오 점 팔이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사월 이십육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일 실점 투구 후 조기 강판을 당했던 스트레일리는 비로 인해 선발 로테이션이 한도 끝도 없이 밀린 바 있습니다. 두산과 개막 시리즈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부진할지가 관건입니다. 지난 수요일 경기에서 이 점을 올린 뒤 경기를 하지 못했던 롯데의 타선은 타격감이 정말로 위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월에 좋았던 흐름이 이번 상황에서 끊길 수도 있을 듯. 미래는 어찌됐든 일단 불펜은 푹 휴식을 취한 게 다행스럽습니다. 두산. 라울 알칸타라 삼 승 이 패 일 점 팔 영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알칸타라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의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다만 약팀 상대로만 호투를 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 정도. 일요일 경기에서 켈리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팀 전체를 감싸고 있는 부진의 기운이 빠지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병살타 세 개는 보너스고 이번 시리즈 내내 이 문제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은 편. 칠 점 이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도 서서히 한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코멘트. 최근 두산의 타선은 망가졌다는 표현이 잘 어울립니다. 아무리 부진한 스트레일리라고 해도 공략이 쉽지 않을 듯. 게다가 스트레일리는 비 덕분에 정비의 시간을 얻었고 이는 롯데의 타선 역시 마찬가지다. 알칸타라가 최근 호투를 해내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팀을 가리는 면이 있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롯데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롯데승. 유오 구 점 오 오버. 케이비오 케이티엔씨. 케이티.
웨스 벤자민 삼 승 이 패 오 점 사영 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육 이닝 육 안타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벤자민은 오래간만에 큐에스의 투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작년 엔씨 상대로 전체적으로 좋은 투구를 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작년의 위력과는 분명 거리가 있다는 변수가 존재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문동주와 김범수 상대로 단 이 점에 그친 케이티의 타선은 경기 초반 득점권 찬스에서 단 일 점만을 올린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회 초 박경수의 폭주로 주루사가 터진 이후 분위기가 크게 가라앉아버린 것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선우가 삼 이닝을 막아준 게 고마울 것입니다. 엔씨 에릭 페디 사 승 일 패 영 점 사칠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합니다. 삼십 일 한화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안타 십일 삼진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페디는 현재 리그 최강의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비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휴식도 충분한 상황인지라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수요일 일 득점 경기 이후 오 일을 쉰 엔씨의 타선은 그 기간 동안 타자들의 슬럼프를 벗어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홈에 비해 원정 타격은 그다지 좋지 않은 게 문제가 될 듯. 불펜은 확실히 제구부터 잡아야 합니다. 코멘트. 현 시점에서 에릭 페디는 언터처블에 가까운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부진에 빠져있는 케이티 타선이 공략하는 건 난이도가 너무 높을 듯. 반면 벤자민은 작년에 투구가 나오지 않고 있고 엔씨의 타선은 비로 인해 정비 시간을 얻었습니다. 게다가 마틴의 합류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엔씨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엔씨승. 유 오 칠 점 오 언더. 케이비오 키어 에스에스지. 키어. 양현종 일 승 이 점 육삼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팔 일 엘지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잠실에서의 호조를 날려버린 게 조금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작년 에스에스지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강점을 보여준 투수라는 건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끔 하는 포인트. 수요일 경기에서 십 점을 득점한 뒤 오 일을 쉬어버린 키어의 타선은 일단 홈으로 돌아왔다는 게 다행이라면 다행스럽습니다. 이 팀의 타선은 어찌됐던 홈에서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편. 불펜에게도 이 휴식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김광현 이 승 사 점 삼영 카드로 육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육 안타 이 실점의 결과를 남긴 김광현은 투구 내용이 급격하게 나빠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키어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금년 원정 투구 내용이 워낙 좋지 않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 상대로 칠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새삼스레 그들이 고척돔에서 요키시 킬러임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최근 후반 공격력이 좋다는 점이 키어와 좋은 승부가 될 수 있는 부분. 칠 점 일 이닝을 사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진정으로 칭찬받아야 합니다. 코멘트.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에스에스지는 키움의 원투펀치를 누르고 스윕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분위기는 대단히 좋은 편. 그렇지만 양현종은 홈 경기에 강점이 있고 에스에스지에게도 강한 투수.
게다가 최근 키어의 타선은 홈에서 더 위력적인데 무엇보다 금년의 김광현은 구속 하락과 함께 투구 내용이 영 좋지 않다. 홈의 이점을 가진 키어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키어 승. 핸디 일 점 오 키어 승. 유 오십팔 점 오 오버. 케이비오 한화 삼성. 한화. 김민우 일 승 이 패 사 점 구사 카드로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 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안타 일 실점이라는 시즌 최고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김민우는 최근 이 경기에서 투구 내용이 좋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호투가 모두 원정에서 이루어졌고 작년 삼성 상대로 그다지 재미를 보지 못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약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 일요일 경기에서 엄상백을 무너뜨리면서 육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우천 취소 기간 동안 타격감이 죽지 않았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사도루가 말해주듯 스피드 야구가 되었다는 것도 포인트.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제 김범수가 구멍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삼성. 데이빗 뷰캐넌 이 승 이 패 이 점 팔칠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뷰캐넌은 최근 두 번의 홈 경기에서 완벽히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한화 상대로 원정에서 큐에스 이상의 투구를 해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끔 하는 부분일 듯. 지난 목요일 경기에서 무려 십사 점을 올린 뒤 우천 취소를 맞은 삼성의 타선은 그 흐름이 끊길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는 편. 다만 컨디션 조절엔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불펜에는 확실하게 이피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멘트. 한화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그러나 뷰캐넌은 한화 타선을 어느 정도 제어할 수 있는 투수라는 게 이번 경기의 포인트. 물론 최근 김민우의 투구가 매우 좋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포인트이긴 하지만 삼성의 타선도 원정에서 순순히 가라앉을 타선은 아닌 편. 불펜이라는 최대 변수가 존재하는 건 인정해야 하나 삼성의 불펜 역시 충분한 휴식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삼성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삼성승. 유오 칠 점 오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